나눔 가족 여러분, 오늘부터 한 주간 시편 묵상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20편과 121편입니다. 유대전승에 따르면 이 시편 120편에서 136편까지 말씀은 위대한 찬양시라고 불립니다. 이 중 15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를 가지고 있죠. 문자적으로 올라가는 노래여서 정확히 이 표제의 정황이 드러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들은 순례자들의 노래라고 불리죠. 랍비들의 율법 해석을 담은 미시나에 의하면 이 시편들은 레위 사람들이 성전 계단에서 불렀다고 합니다. 또 이 시들이 단수와 복수형이 교차하고 있는 점에서 이스라엘 주요 절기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불렀던 노래로 간주합니다. 시편 120편은 원수들의 비방으로 인한 마음의 고통과 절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평화를 사랑했지만 원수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싸우려 달려드는 원수들로 인해서 시인은 낙담합니다. 그럴 때마다 시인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내 마음과 달리 성도들에게 적대적으로 반응하죠. 그러나 성도는 그로 인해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하시는 하나님과의 소통하는 그 교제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시편 121편은 시편 23편 다음으로 성도들에게 사랑받는 시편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하나님, 이 시의 중심 주제이죠. 성도는 세상이라는 낯설고 험한 길을 통과하는 나그네요 순례자가 아닙니까? 성도는 그 순례길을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걸어갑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네게 주며 무엇을 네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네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시인은 거짓된 혀와 속이는 입술이 가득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환난 가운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건져달라, 도와달라 호소하고 있죠. 하나님, 저 원수들을 찌르고 태워주십시오. 나는 평화를 미워하는 자들 가운데서 오래 살아왔습니다. 나는 평화를 말하지만 저들은 전쟁을 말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예수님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화해자인 것은 아니죠. 세상은 메섹과 게달처럼 거칠고 난폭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그 속에서 홀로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저들은 거짓과 속임이지만 그렇다고 나는 정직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내가 평화를 원하는 것은 저들의 반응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정직을 순진하다 말하고 평화를 원하는 자를 연약한 자로 바라보는 세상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전쟁의 얼굴이 아닌 평화의 얼굴을 고집해야 합니다. 평화를 위해 손해를 보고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부르짖음으로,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거친 세상을 돌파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순례자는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꼬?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가 도움이 필요한 상황임은 분명하죠. 도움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질문은 안전한 집을 나선 모든 여행자가 던지는 질문이죠. 또한 인생길을 걷는 모든 사람들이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철이 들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세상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곳이구나. 그런 곳에 내가 던져져 있구나 라는 사실이죠. 시인의 눈이 거친 들과 산을 바라보고 있을 때에 탄식과 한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에 그는 평강과 안전 가운데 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례자는 두 개의 눈을 가져야 합니다. 광야와 산만 바라보지 말고 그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분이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다시 회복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자녀같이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히 지키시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 밤이든 낮이든 언제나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낮에 해로부터도 밤에 달로부터도 지켜주실 것입니다. 모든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십니다. 성도는 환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 상할지라도 해를 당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지키시는 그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기억하시고 건져내시며 자기 백성 삼으신 분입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그리하실 것입니다. 순례자의 하나님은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순례자는 예배할 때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일상을 멈추고 성전으로 향할 때마다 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들어가며 기억하고 나오며 또 기억합니다. 본향에 이르기까지 순례자가 붙들어야 할 것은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